어? 누구세요? 아니, 누구신지 말씀을 해주셔야...
나야. 문 열어.
뭐야, 상혁이었어? 아, 놀랬잖아. 웬일이야, 이렇게 늦은 시간에 연락도 없이. 잠깐만.
문 너머에서 들려오는 친숙한 목소리에 조금은 의아했지만 난 문을 열었다. 원래 좀 이상한 녀석이긴 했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에 말없이 찾아온 것은 처음이었다.
야, 올 거면 전화라도 먼저 하지 그랬어. 어, 들어와, 들어와. 어. 나 지금 방금 자려고 이불 피고 이제 누워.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녀석은 문을 벌컥 열어제치고 내 멱살을 잡아 냅다 집안으로 내던졌다.
어딨어? 어딨냐고! 잠깐만. 상혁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일, 아, 일단 그거부터 내려놓고 얘기하자, 어?
어딨어? 어딨냐고? 어딨어?
내가 다 찾, 내가 다 찾아줄 테니까, 어? 일단, 일단 칼부터 내려놓고 천천히 말해봐. 지금 찾고 있는 게 뭔데? 응?
어딨어?
상혁아.
애초에 정서적으로 많이 불안했던 녀석이기에 우선 상황 파악을 위해 녀석을 조심스레 달래며 물었다. 모른 척하지 마. 네가 우리 사랑이 빼돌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어?
뭐라고?
당혹감이 몰려왔지만 다행히 금세 진정할 수 있었다. 난 녀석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쓰러진 자세 그대로 천천히 대답했다.
아, 아, 사랑, 사랑이. 하, 네가 키우던 그... 그래, 네가 키우던 그 강아지 사랑이 얘기하는 거지. 아, 사랑이.
그래, 우리 사랑이, 우리 사랑이, 우리 사랑이 어떻게 했어, 너? 어? 너 지금 똑바로 말 안 하면 진짜 이걸로 찔러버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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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어떻게 했어?
어, 상혁아, 상혁아, 어, 알았어. 잠깐만. 알았으니까 그거, 그거, 그거 내려놓고, 내려놓고 얘기하자니까. 자, 잘 들어봐. 응? 너, 너 입원 치료하고 있었잖아. 얼마 전까지. 그래서, 그래서 네가 나한테 사랑이 돌봐달라고 했었잖아. 맞지? 그치? 그래서 사료랑 장난감이랑 이런저런 물건들 전부 다 챙겨와서 나한테 네가 부탁했었잖아. 기억나지? 응? 그래서 내가 이 주 동안 맡아서 돌보다가 삼 일 전에 네가 다시 데려갔어. 그래서 네가 고맙다고 하면서 나한테 밥까지 사주고. 맞지? 기억나지? 상혁아, 응?
사실이었다. 부모도 친척도 없던 녀석은 입원한 동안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나뿐이라고 생각했던 듯했다. 나도 알아. 근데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사랑이 아니었어. 다른 사람들 다 속여도 내 눈은 못 속여. 그거 사랑이 아니야. 그냥 똑같이 생긴 다른 애잖아. 우리 사랑이 어딨어?
상혁아.
골치가 아파오기 시작했다. 일이 커지기 전에 어떻게든 잘 구슬려서 진정시켜야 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사랑이 맞잖아. 하얀 털의 작은 강아지. 맞잖아, 상혁아. 너 없는 동안 내가 잘 돌보고 있다가 다시 잘 돌려줬다니까. 그날 너도 오랜만에 봐서 더 예쁘다면서 그렇게 좋아해놓고. 왜 그래, 정말.
거짓말하지 마.
그거 우리 사랑이 아니었어. 사랑인 겁이 많아서 누가 찾아와도 내 품에서 꿈쩍도 안 했었어. 이 한심한 나를 믿고 의지해주는 유일한 애였다고. 근데, 근데 이놈은 아니야. 그리고 눈빛. 그래, 우리 사랑이는 그런 눈빛이 아니었어. 솔직히 말해. 그거 우리 사랑이 아니야. 그치? 네가 나 속였잖아. 맞지?
상혁아, 잠깐만. 너 혹시, 너 혹시 약 먹었어? 오늘, 오늘 먹어야 될 약. 아니, 너 그거 빼먹으면 불안증 생기고, 또 그, 어?
너 내가 말한 대로 잘 돌봐줬어?
뭐, 뭐를?
내가 말해준 대로 잘 돌봤냐고.
어? 아, 어, 그거야 뭐.
내가 분명히 말했었지.
야, 상혁아, 너.
사료는 내가 말한 비율에 맞게 잘 섞은 다음에 제때 딱 맞춰서 줬어? 사랑인 예민해서 정확한 시간에만 밥 먹는다고 내가 얘기했었지. 물도 오래 떠놓는 건 안 먹으니까 한 시간마다 꼭 생수로 채워야 한다고 말했는데 산책은 산책도 제 시간에 정확하게 시켰어? 하루라도 빼먹으면 사랑이가 엄청 스트레스 받는다고 얘기했지. 또 배변 패드는 아무리 깨끗해도 무조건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한다고 했지. 잠자리는 담요는 못해도 이틀에 한 번 빨고 꼭 양지건조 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거 다 지켰어? 정확하게 딱 맞춰서 지켰냐고 대답해봐. 정확하게 다 지켰어? 응?
폭풍처럼 뱉어내는 녀석의 말에 난 당혹감을 감추기 어려웠다. 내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자 녀석의 얼굴이 한층 더 싸늘해졌다.
너 말이야, 내가 했던 말들은 다 기억하고 있어? 대답해봐. 내가 간식은 어떻게 주라고 했었어? 무슨 간식을 언제 어떻게 주라고 했는지 대답해봐. 사랑이 장이 예민하니까 간식 줄 때 어떻게 줘야 한다고 했었어? 내가?
어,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듣지도 않았구나. 너.
그냥 솔직히 얘기해봐. 간식 제대로 안 챙겨줬지? 아니, 밥은 제때 준 거야? 산책은? 아, 배변 패드는 깔긴 했어. 뻔하지 뭐. 너 그냥 사랑이 따윈 안중에도 없었고 그냥 술이나 마시러 다녔겠지.
아니, 상혁아, 그게 아니고 좀 들어봐.
아가리 닫아 이 개새끼야. 믿고 맡겼는데 그 이쁜 애를 나 몰라라 방치. 그래서 진짜 사랑이는 어떻게 됐어? 죽었어. 죽었지. 어? 내가 화낼까봐. 내가 화낼까봐 어디 가서 비슷하게 생긴 강아지 사온 거야, 그치? 맞지? 똑같이만 생기면 내가 속아 넘어갈 거라고 믿으면서, 그치? 저 지능 딸리는 새끼는 지 새끼도 못 알아보고 실실 쪼개면서 속을 거라고 생각했겠지, 그치?
상혁아, 상혁아, 그런 게 아니라, 어? 난
웃기지 마! 거짓말 좀 그만해! 제대로 돌보지도 않아놓고 그런 거짓말 하면 내가 믿을 것 같아? 그만 좀 해.
말문이 막혔다. 분명 첫날 녀석이 내게 해준 말들은 대부분 잊어버렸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애초에 제대로 듣지 않았다. 그저 고개만 끄덕이며 녀석을 안심시켰을 뿐. 녀석은 입원해 있어서 참견하지 못할 테니 괜찮을 거란 아니란 생각으로 사랑인지 뭔지에게 밥을 주는 시늉조차 하지 않았다.
그치? 내 말 맞지? 거봐. 맞잖아. 그거 사랑이 아니었잖아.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내가 모를 리가 없잖아. 어? 널 믿는 게 아니었는데 우스웠지 내가. 어? 얼마나 비웃었을까 네가.
아? 근데, 근데, 근데 이번엔 나도 그냥 안 넘어가. 감히 나한테 네가 사랑이 대신 가짜를 넘겨줘? 잘 들어. 내가 그 가짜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 죽여버렸어. 이 칼로 찢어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똑바로 얘기해. 사랑이, 내 사랑이 어딨어? 어딨어? 진짜로 굶겨 죽였어? 아니면, 아니면 차에 치였어? 빨리 말해. 그냥 괜찮아. 괜찮으니까 빨리 말해. 지금이라도 얘기해. 똑바로 얘기해!
녀석이 한 짓에 난 이를 악물고 눈을 감았다. 복잡한 감정이 들었지만 지금은 그걸 따질 때가 아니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녀석을 진정시킬 수 있을까?
잠깐만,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상혁아. 사랑이 무사해. 내가, 어, 내가 지금 데리고 올게. 그럼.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어?
또, 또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 이제 네 말 안 믿을 거야. 나 사실 이미 들었거든. 너 요즘 강아지 구한다고 여기저기 다 물어보고 다녔다며. 우리 사랑이 사진 보여주면서 똑같이 생긴 강아지 찾아서 결국 데리고 갔다며. 아니야? 말해봐. 아니야? 어? 아니냐고.
아, 그게, 그게 상혁아.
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거기까지 이미 들었다면 내가 뭐라고 말해봐야 소용없을 게 분명했다. 이제 어떻게 해야 좋을까? 뭐라도 말해서 진정시켜야 했지만 전혀 떠오르는 게 없었다.
내가 행복한 모습이, 내가 웃는 모습이 보기 싫었던 거야? 내가 사랑이랑 있으면 좋아하니까 그냥 내가 평생 방구석에 처박혀서 살길 바랬던 거야? 그래서 사랑이를 죽인 거야? 애초부터 사랑이가 죽길 바랬던 거야? 그래서 굶긴 거야? 내가 왜 너를 믿었지? 내가 왜 너한테 사랑을 맡겼을까? 이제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그냥 다 죽일래.
야, 상혁아, 잠깐만. 자, 잠깐만, 잠깐만.
내 다급한 외침에도 상혁인 내게 달려들어 칼을 휘둘렀다. 어떻게든 피해보려 몸부림을 쳤지만 쓰러진 상태로 제대로 피할 수 있을 리 없었다. 내가 운이 좋아서였는지 아니면 눈이 돌아간 상혁이가 내지른 칼이 조금 어설펐는지 칼이 내 심장을 꿰뚫는 것까진 피했지만 복부를 깊게 관통해버렸다. 비명도 나오지 않는 끔찍한 고통에 입만 뻐끔거리며 힘겹게 상혁을 올려다보았다.
죽어. 죽어서 사랑이한테 속죄해. 그 불쌍한 게 어두운 데서 굶어 죽었을 생각하면 지금 여기서 널 찢어 죽여도 속이 안 풀리겠지만 그냥, 그냥 거기서 천천히 불쌍하게 죽어버려. 그 예쁜 애를 굶겨 죽인 짐승만도 못한 새끼한테는 그게 더 어울리겠지.
어떻게든 무슨 말이든 꺼내고 싶었지만 내 입에서 나오는 건 옅은 신음소리뿐이었다. 녀석은 그대로 밖으로 나갔다.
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아저씨, 죄송하지만 이 사진 좀 봐주시겠어요? 예, 혹시 이렇게 생긴 강아지 좀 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긴 강아지요. 근데 이건 그냥 인, 인형이잖아요, 인형.
아, 네, 그 저도 알긴 하는데 그냥 좀 음, 비슷하게라도 생긴 강아지가 혹시 있을까 해서요. 그 친한 친구 놈이 옛날에 그 사고 후유증 때문에 뇌에 이상이 좀 생겼는데 이 인형을 진짜 강아지처럼 끔찍하게 아끼거든요. 사료까지 챙기고 막 산책도 시키고 하면서 이번에 또 큰 수술 받느라고 고생할 텐데 다 끝나고 오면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인형이랑 닮은 진짜 강아지를 좀 선물해볼까 하고요. 그 사고 때문에 가족까지 다 잃은 녀석이라 챙겨줄 사람이라곤 저뿐인데 뭔가 좀 의미 있는 선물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아이고, 참, 그, 그...
그래서 좀 계속 신경이 어, 아무튼 그래서 인형 대신에 진짜 강아지를 안겨주면 사랑이가 진짜가 됐다고 좋아할 것 같아서. 어때요? 혹시 구할 수 있을까요? 그 녀석이면 분명히 잘 돌볼 수 있을 거예요. 부탁드리겠습니다.